타인과의 접촉을 줄이면서 여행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차박이 새로운 여가 활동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국립공원과 도립, 시립, 군립공원, 국유림 인도, 사유지, 해안 방파제에서 차박을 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또한 휴게소 주차장에서 차박을 할 경우에는 화기를 이용해 취사하는 순간 범법자가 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소개할 곳은 중랑 가족 캠핑장인데요. 캠핑장은 예약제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날짜를 잘 확인하시고 예약하셔야 합니다. 중랑 가족 캠핑장 홈페이지에 매월 5일 오전 9시부터 익월 사용에 대한 예약 신청이 개시됩니다. 중랑 캠핑장은 서울 시내에 있다는 입지적 장점과 텐트일 경우 바로 옆에 주차 가능하고 차박도 가능한 다양한 곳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실미 자연발생 유원지인데요. 영화로도 유명해진 실미도 해안가와 주변의 바다를 보며 힐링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드넓은 백사장과 울창한 노송숲이 아름다운 곳인데요. 물이 빠진 후에 갯벌 체험도 가능하답니다. 세 번째는 인천에 있는 영종도 마시안 해변입니다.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명당 자리를 잡는 것은 엄청난 경쟁이 필요한데요. 조금 서두르시면 아름다운 뷰를 만끽할 수 있는 최고의 차박 여행을 느끼실 수 있는 곳입니다. 다음으로는 강화도 석모도 어류정항입니다. 어류정항보다는 노지에서 캠핑하는 분들이 더 많다고 합니다. 조금 더 나오면 차박하기 좋은 노지를 볼 수 있는데요. 무료 노지와 화장실, 회센터 근접하고 푸드트럭도 있다고 합니다. 입장료와 주차비는 무료라는 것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화성 기천 저수지인데요. 낚시를 즐겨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곳을 추천합니다. 낚시 2인만 5,000원을 받는데요. 오토바이를 타고 순회하시는 주인을 만나시면 지불하시고 맘껏 즐기시면 됩니다. 애로사항은 화장실이 멀어 개인 화장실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박을 이용할 경우 여러 사람이 이용하는 곳이므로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쓰레기는 가져가는 센스 잊지 않으셨죠? 지금까지 ER튜브에서 소개하는 차박하기 좋은 서울 근교 5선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잊지 않으셨죠?